묵상하실 말씀은 시편 사십칠 편 삼 절로 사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아멘. 예. 오늘 이 시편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새벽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우리에게 어떤 일을 행하셨는가? 바로 어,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만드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민족은 원래는 없었던 민족입니다. 자연 발생적으로 생겨난 민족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민족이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근데 그 이스라엘을 어, 누구를 통해서 형성하셨냐면 이 지렁이만도 못한 야곱을 사용하셔서 야곱을 통해서 한 거룩한 민족을 일으키신 겁니다. 그 하나님, 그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소망을 줍니다. 우리는 사람 앞에 나아갈 때는 일정한 자격과 조건을 갖추어야 관계가 형성된다고 믿습니다. 사람들이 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람을 만날 때마다 긴장해야 되고 또 때로는 우리 자신을 부족한 부분을 감추어야만이 사람들이 좋아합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우리 자신을 감추거나 또는 가식적인 그런 모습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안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앞에는 우리가 숨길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참 놀라운 것은 그러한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고 그러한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 은혜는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바로 야곱을 통해서 열두 지파를 형성하시고 한 민족을 일으키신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근데 그 있게 만드시는 그 존재하는 것들이 풍성하게, 풍성하게 번성하도록 그렇게 형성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사람의 지혜로는 생각할 수가 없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사람의 생각으로는 상상할 수 없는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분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우리에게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말씀해 보시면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아주 연약한 한 사람을 택하셔서 번성하게 하시고, 그리고 그 번성하게 된 그 민족이 세상 속에서 승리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 승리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자가 승리합니다. 우리가 삶에서 어, 어떤 삶이든지 이 승리라는 것은 전쟁의 개념인데, 사실 이 승리라고 하는 것은 우리 삶에서 날마다 우리 삶이 싸움이에요. 사실은 참 이 육신의 연약함과 싸워야 되고, 내 자신의 그 감정과 싸워야 되고, 내 생각과 싸워야 되고, 또 내가 만나는 사람들과의 어떤 관계 속에서 수도 없이 우리는 싸움을 싸워야 되는 겁니다. 또 악한 세상 속에서 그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는 모든 것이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모든 것이 싸움이에요. 그런데 그 모든 것에서 이기게 하신다는 거예요. 내 자신을 이기게 만드시고, 또 내 감정을 이기게 하시고, 다시 말씀드리면 이런 거죠. 아주 쉬운 예로 내가 누군가를 참 미워할 수밖에 없는데 그 미워하는 것이 내 오히려 내 마음, 내 양심을 찌를 때가 있어요. 그게 더 고통스러운 거예요. 사실은 누군가를 미워하고 누군가를 원망하고 이런 것들은 상대방을 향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런 것들은 내 자신을 상하게 만드는 겁니다. 내 영혼을 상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괴로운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그런 것들을 극복하게 하시는 거예요. 예를 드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로 하여금 승리케 하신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신다. 이것은 세상 속에서 모든 것들을 이기게 하시고 세상을 정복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자, 이것이 어떤 은혜냐 하면은요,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들에게 주시는, 하늘에서 주시는 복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합니까? 사시, 어, 사 절에 보시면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여기 좀 약간 애매하죠. 무슨 말씀인가? 이것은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주신 기업이 야곱의 자랑거리가 된다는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이, 어, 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야곱이죠. 야곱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의 땅으로 주셨어요. 그리고 그 땅을 차지하도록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서 모든 죄를 축출하고 그 땅을 하나님의 나라로 삼으셨던 겁니다. 할렐루야. 그러다 보니 그 땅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자랑거리예요. 이 땅을 누가 주셨느냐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이해할 수 없는 아주 기이한 사랑을 베풀어 주신 겁니다. 나는 생각할 수도 없고 받을 자격도 없는데 그런 나를 사랑하셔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좋은 곳으로 우리 나에게 주시는 겁니다. 그분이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그것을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야곱에게, 받을 자격이 없는 야곱에게 기업을 택하셔서 좋은 곳으로 주신 하나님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업을 주시고 그 기업이 곧 우리의 허락된 삶일 줄로 믿습니다. 근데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는 날마다 이기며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날마다 나에게 주신 그 기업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날마다 그렇게 어, 고통스럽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이 기업, 삶이라고 하는 나에게 주신 모든 환경, 여건, 이 모든 것들을 나에게 주신 기업입니다. 이제부터는 그 기업을 우리의 자랑거리로 삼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기업을 주셨고 하나님께서 그 기업 속에서 풍성함을 누리도록 하셨다고 모든 사람들에게 자랑할 수 있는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내 삶 속에서 패배하고 그래서 고통스럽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내 삶 속에 어두운 것들과 악한 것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다 이기셨으니 그 승리를 우리에게도 그대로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 삶 속에서 내 삶을 무너뜨리고 있는 모든 악한 것들은 선포하십시오. 예수의 이름으로 다 떠나가라. 선포하십시오. 그리고 승리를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한 나는 결코 불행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나의 연약함, 나의 허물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징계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나의 허물을 덮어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잖아요. 오늘 이 새벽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그 은혜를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고 내 삶 속에서 나를 고통스럽게 만드는 것들 다 예수의 이름으로 다 쫓아내버리고 나의 삶을 주신 하나님, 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들을 자랑하고 간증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러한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택한 자에게 세상 만민을 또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고 또 야곱에게 한 기업을 주셔서 그 기업이 참으로 야곱의 자랑거리가 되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 저희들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와 같이 세상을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을 정복할 수 있는 귀한 은혜를 주셨으니 이제는 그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로 이기며 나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 삼백사 장.